도대체 국민들이 이렇게 똥을 하는 건지 왜 말을 안 듣죠? 저도 똑같이 세금을 내는 같은 국민인데 그 한 명한테는, 그 한 분한테는 정부에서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데 저희 159명이 죽었어요.
아, 그래? 그러면은 저거 옮겨주세요, 옮겨주세요.
어떻게 길을 가다가 다 죽을 수가 있는 건가요?
너무
그런 일이 세상에 또 있을 수 있는 일인가요? 누구나 다 자식은 소중하지만 자식이 있던 없던 이 일은 마음으로 해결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강아지한테 하는 거에 반만큼이라도 하면 얼마나 좋을까요? 왜 밥을 먹으러 갔는데 죽어서 시체가 돼서 1시간 동안이나 길에 누워있다가 숨을 거둔 시체를 응급실에서 제가 봐야 합니까?
우리 아이들 살아 있었어요. 그때까지 살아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대처를 못했습니다. 예? 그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말이 됩니까? 우리 채영이도 살아 있었고 채영이도 살아 있었고.
내 자식만 소중한 게 아닙니다.
예?
모두 다 소중한 대한민국의 청년들이지 않아요? 찬란한 미래를 가졌고 그들이 나라에 어떤 도움을 줄지는 더 지켜봐야 할 일인데 어찌하여 20살, 21살, 22살, 23살 아이들이 미래를 보지도 못하고 소리 하나 내지 못하고 그 길에서 압살을 당할 수 있는 건가요?
말도 안 돼요, 이거는.
자식이 있던 없던 마음으로 해결해야 하고 적극적으로 해결해야 하고 진실이 규명돼서 책임자가 처벌받아야 하고 이것이 순리가 아닌가요? 그런다고 해서 죽은 자식이 돌아오지 않습니다. 하지만 우리 남아있는 부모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은 그거밖에 없지 않나요? 그렇게 해서 왜 그들이 숨을 못 쉬게 됐는지 원인이라도 밝혀서 모두 도와주십시오.
예.
이건 우리 모두의 일입니다.
모두를 도와주셔야 됩니다.
부탁드립니다.
기자분들도 많이들 알려주시고요. 저희 너무 억울합니다. 진짜 너무 억울하고 지금 상황 국민들을 편가르기 하고 네 편 내 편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?
자식이 죽었는데
예? 네 편 내 편이 어디 있습니까?
편가르지 하지 마십시오, 진짜. 예?
모두 도와주십시오. 부탁입니다. 정부의 대변인이 아닌 유가족을 대변할 수 있는 분들이 되어주십시오. 이 일은 반드시 해결돼야 되고 책임자는 모두 처벌을 받아야 합니다. 그래야 하늘에 있는 우리 아이들이 누군가의 부모가 편히 눈을 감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모두 도와주시리라 굳게 믿겠습니다.
지금 유가족들이요, 한 분 두 분씩 계속 지금 쓰러지고 병원에 입원하시고 지금 다 그러고 계세요. 지금 저희들도 지금 한계치가 왔습니다. 너무.